우리 졌다, 야.
십오 년에 있으면은 조금 고수지.
우리도 십오 년 에이스.
뭐? 말도 안 돼. 와, 유수님 십오 년.
아니, 아니,
왜 저기, 왜 저기는 겁나 칭찬해준데 왜 저는 말이 안 되죠?
이걸 이렇게 깐다고?
아니, 유수님은 지금까지 같이 몇 번을 했는데 한 번도 얘기 안 하더니.
이걸 이렇게 깐다고?
정말 정 떨어지네요.
아이,
아, 인성 계속 나오네.
리첼밖에 몰라서 저를 몰라주시네.
음.
아, 저 그런 거 몰랐는데.
되겠다. 마저리 똥이겠다.
어, 쉣.
십오 년 에이스 별거 아니네.
아, 빡치네. 에이스 찍습니다. 삼 레이지스톤 안 나오면 저 오늘 새벽 방송함.
<laughs> 어, 어, 기대해봅니다. 삼 레이스톤이 셀지 아니면 제이가, 제이 발차기가 셀지 한번 봅시다.
대신 리 포함.
에, 아, 리포함이라고요? 아, 좀 너무한데요, 그거.
아이, 제대로 된 걸
내 방송임 수고.
그 시작하자마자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럼?
내놔. 지금 날 못 죽이면 후회할 텐데.
에이, 시작하고 좀 개빨리 써야지.
저, 무호 어디서 들어본 닉네임 아니야? 옛날에 들어봤던 것 같아.
어떻니?
무, 그건 무효 아님?
무, 아니, 무호라고 있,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사판 연어가 많지? 물론 저도 연어입니다.
어? 자네 다운?
육십팔 급 쌍님, 자네 제가 따로 가도 돼요?
네.
여기서 인사해야지. 아, 갔다.
스팅어 맞았음?
아, 가자, 가자. 이리 오십시오.
어,
아이!
그냥 공.
<coughs>
어, 얘 방이네? 제 친구는 두 명이 더 있다는 걸 자, 자넷이 몰랐네.
아니,
아, 나 바지 샀어. 괜찮아.
바지는 입고 다녀야죠.
저는 벨트를 더 사랑하는데요, 조일할 때는.
경민이 싸변태네.
하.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여기 저희.
우리 토마스가 솔킬 할 거예요. 걱정 마세요.
사이아이스.
아, 응, 제가
아! 토마토가 솔킬 당함.
Time to die. 이 뒤에 아이작 가거든요. 네, 기대해보세요. 아, 아이작 다시 가네. 뭐, 제, 뭐, 토마스 왜 절로까지 갔어? 어, 뭐, 두 명 올렸어. 그냥 크어 쓰지.
근데 누웠음, 우리. 별똥 맞은 듯.
뚜
앞조심.
Hi. 위기 왕따예요. 친구 없어요.
우리 여기 먹으면 됨.
우리 이거 먹자, 그냥. 스프링필드인데. 까짓 거 타워 하나 줍시다.
사람은 인자해야지.
엘리티라는데요. 와, 그러면은 피터님이 입학 선물 장전하면 사라지겠네.
네.
내가 사라져.
어, 자이트 온다. 토마스가 이기겠지?
아니, 아, 아.
아이! 아!
별똥 두 발 빠졌어.
저를 도와주실,
별똥 없어, 별똥 없어.
응, 땄음.
아, 까비.
그
그,
나쁘지 않.
오, 왜, 에리 한 대. 오, 나이스 컷.
나서로 이것도 방법이.
왜?
어, 나 버거 먹었음. 한 번만.
오, 뭐야. 오, 사라졌어, 얘.
일주.
오, 개고수.
아, 쉣. 어, 아싸, 궁 뺨.
아, 나. 헤이, 안녕.
음.
도망가요! 아, 도망가.
아, 그거 똥컴이라 그럼.
어디 보자. 이렇게 쓰고, 잡기. 아, 후딜.
아, 휴토니어스 이겼는데. 아, 독일이라 졌어.
아, 리얼, 도일이야 졌다. 도일 똥캐네.
와, 이, 와, 언급 심하시네.
네?
탱차이.
나를 우습게 본 대가를 치러야.
<laughs>
아, 레알 이거는.
실화이다. 리얼, 서핑 못하네. 토마스님, 빨리 삼 인궁 넣어주세요. 그래야 론이 삼 인궁을 넣어요. 아니네, 론이 궁을 안 써서 졌네.
아, 그럼 지금 쓰면 수고.
네? 지금 상대 법,
쓰는 타이밍은
망쳐주겠어.
주인이잖아.
하이.
어? 뭐야, 이거? 아니, 방이 장사를 하려고 대기를
여기로 올 수밖에 없거든.
역시,
여기 오른쪽인가?
상대 왜 원딜이 없냐?
엘리요.
일리 반피? 얘 뭐야?
어, 토마스 끌려가. 토마스가 위험해. 아, 나 근다 캔댐.
엘리 다운.
다운이면 킬.
킬이 아니고 다운임.
전 죽음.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싸움은 승산이 없습니다, 여러분. 도망가세요. 저쪽 가면 죽는데, 토마스.
오우.
아니, 하이!
모래맨. 나이스.
불러라! 어우, 화끈해. 역시 이것이 이 맛의 초수스니.
아, 기술 안 쏘갔으면은.
아이, 제대로 된 걸
아이. 빨리, 파팅은 스킬이 없어요.
어우, 씨. 아! <laughs>
뒤에, 뒤에, 뒤에.
아, 피탄디.
빨이야.
나 버틸 수 있음.
왜 이렇게 많아?
어, 못 버팀!
아!
아, 이거 솔직히 정치 가야 된다.
하나.
무슨 정치요?
이거 하면 이거 진짜 한 명 잡아야 된다.
아, 누구죠?
제가 비디오, 내가 끝나고 비디오 판독 할 거임.
누가 잡은 거죠? 아, 비디오 판독이요? 어떤 비디오 판독?
누가 저 판에서 제일 판을 망쳤는지.
닥치고 내가 설계한 대로 행동.
음, 정, 음, 전광판 거짓말하지 않아요.
휘말려.
탭을 눌러보면은,
그럼, 그럼 제가 일 등이군요. 제가 정치하겠습니다.
아, 유수님, 맞는 거랑 피해량이랑 똑같네요. One shot one kill. 일 킬 일 득?
저는 평등한 사회이기 때문에 때리면 맞은 만큼 때립니다.
그래, 그럼 탱 가셔야겠네. 아, 아! 야, 아, 아, 마틴이 괴롭혀요.
또 싸워?
마라님 살려주세요.
아니, 제이 얘는 씨.
Trooper 안 감? 빼자, 그럼? 어, 뭐야. 아이고. 제이님.
옆에 조심.
립, 립을 잘 먹읍시다, 우리.
저 이제 제이만 보고 뒤졌.
그래요. 그게 좋은 방법입니다. 토마스랑 같이 가서 립을 먹으세요.
제이 노티 너는
빼자. 아니다. 오는 거 잡, 잡아보자.
어?
너냐. 앞에. Hi?
제이 왼쪽.
아.
아,
그래서 우리 다 나왔다, 이제. 버프 삼십 초. 아씨, 도일하니까 뭔가 나도 루즈해지는 느낌이야. 똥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높게 뜨지? 아까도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왜
아까도 저 지옥, <laughs> 진짜 쓴 다음에 어퍼가 맞는다니까요? 또 볼래요?
이거 잠 이거 잠수함 패치했네.
진짜, 진짝이 우주로 날아감이. Hi. 아, 토마스 기대했는데.
이제 스킬 이름 지옥 구멍 아니고 지옥 구경임.
아, 지옥 아니고 짐짝 던지기예요, 짐짝.
제이 여기 어디?
아!
자네트 제 앞에
자네신.
가자, 토마스.
모래 맞았음.
님들, 가요. 이 자식들아.
자네트 방패.
엘리 자식. 오, 엘리 딸피.
엘리 맞았어요.
이런, 이런 나쁜 놈이에요. 이런 나쁜 놈이에요.
끝내준 여기가 네 마지막.
앞에 보셈, 앞에 보셈.
이, 네, 앞에 갈게요. 근데 제이가, 제이가 딱 뒤로, 뒤돌아서 오겠죠, 이제?
아, 이씨.
앞에 있음. 나이스.
앞에 봐달라며 왜 아무도 없나?
앞에 토마스가 가길래, 전 뒤를 봤죠.
알 잡아먹으면 아무것도 못함 저기.
오케이, 오케이. 야, 안 돼.
마티나스 개처 맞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픈 척.
아씨. 모래 먹음, 모래 먹음, 모래 먹음. <laughs>
하! 황사.
진짜 죽을 때까지 쳐맞았는데.
안 죽었잖아요.
전 죽었어요. 죽을 때까지 총 맞은 건 저 같은 거예요.
그거는,
스태미나 터트 개좀 왜 무시하셈.
아, 또 바지 먼저 샀네. 어, 엘리아이.
궁.
스태민 사기인데 저 그래서 스태민 다 드림.
<laughs> 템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같이 하면 되나?
<laughs>
기분 탓이.
같이 해줘?
너의 수리비가 낭비된다.
아, 그거 몇, 그거 몇 분 하신다고.
진정한 스태민 다시 보여줘?
어? 제이, 일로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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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테이 절로 가래요.
이런 도부기.
실망입니다.
아, 휴톤이었으면 빠야바였는데.
남의 도일은 빠른데 뭔데 마리오 맞았는데 도일 각, 저 공지가 왜 뒤로 가냐?
자, 요즘, 봐봐요.
나쁘지 않.
반중력 던지기! 어, 개늦게 또.
뭐,
나쁘지 않.
<laughs>
이제 각자 갈 길 가죠.
빼야 돼.
예.
어?
살려주지. 아!
내려가요. 야, 저희
아, 죄송합니다.
살려주지, 어디가.
<laughs>
아, 나 좆됐어요.
아, 미안해요.
이렇게 뚫리는데?
아, 참기가 안 나가네, 거기서.
아, 자네트한테 발림, 왜 발리심.
보일은 하지 말자.
저 연습 중입니다.
아, 일반 연습해야죠.
아! 역시 휴톤 하다가 도일하면 쓰레기라니.
괜찮아, 아직 가능함. 우리도 타워 하나 줬기 때문에.
제이 딱 한 콤인데. 진짜 쟤 한 번만 걸려라, 진짜.
누구, 누구?
우리도 타워 하나 주면 이득임.
제이, 제이.
제이.
왜 안 나가죠, 이거?
<coughs>
버튼 수작!
써줘?
보여줘. 제이, 엘리, 엘리가 낙오됐다, 지금.
진짜 보여주고 있어.
여기서 벌어지는 일 절대 우연이 아니야.
까비. 아, 이거 엘리한테 안 가네. 어, 엘리 나쁘시.
전 제이만 노린다고 했지.
가자. 어, 얘 뭐야. 난 따발쳐 치네? 죽어야지, 그럼. 헤헤, 엘리짱.
마틴 짤.
엘리, 엘리. 일 인궁이네요.
원래 전 토끼 한 마리 잡을 때 더 열심히 잡는 법이죠.
와, 제이 개피.
여기가 네 마지막.
제이 이쪽에 있나?
아니, 오른쪽, 저기 있잖아.
어, 있네.
뭐야?
피터님, 제가 가요. 어, 자이트다.
모래먹공. 여기, 여기 제이옴.
피터가 지금 두 명한테 맞고 있...
너 왜 이래?
자넷 뻘공.
야. 야.
아이작 help?
아, 이제 도망간다.
<laughs>
아니네.
일부러 잡혔어, 얘들아.
아, 일로 오는데?
여기.
얼려줘.
짠, 난 예상하고 여기서 제이를 잡았지.
잡기 한번.
날 너무 원망 마.
역시 난 대단한 것 같아.
마틴. 내가 간다.
저 지금.
다스로
아, 으, 괴롭히지 마.
뭐야. 어, 음.
사람은 버리고 가야지.
아, 너 또 그거 쓸 거지?
뒤질 끌렸어.
제가 마틴 따, 딸게요. 얘 미쳤니? <laughs>
마무리!
어이, 아니, 근데 나한테서 마리오네트를 쓰려고 하고 있네?
여기가 네 바닥했어.
앗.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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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엘리, 엘리 찬! 엘리 한 대, 엘리 한 대. 일단은 저는 포기할게요.
나도 안 돼.
이것도 단독이야.
살려줘.
엘리 또 한 대.
<laughs>
어, 야.
아, 아!
쌉 심리전 지금 걸고 있어. 쌉 심리전.
엘리 한 대, 엘리 한 대, 엘리 한 대.
나 뒤짐!
엘리 한 대.
<laughs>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아, 방금 개싹고수였는데.
피터님, 피터님 할 수 있어요?
음.
피터님! 어디 가셨지?
사라짐.
원래 없던 거야.
거기서 센스 있게 볼을 썼으면은 피터님 이겼어.
아, 레이지 각만 나왔으면 내가 네 명 다 잡았는데.
레이지 강화요?
가, 각이요, 각.
각은 만드는 겁니다.
아, 만들려 했는데 <laughs> 죽여도 계속 나와. <laughs>
토마스 안 한지 너무 오래됐다.
다시 애들 리스폰이 빨, 어, 제이 오십이 렙이네? 제이한테 먹이를 주신 분?
모두요.
나를 우습게 본 대가를 치러야지.
일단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전지 막는 거 개꿀.
어, 엘리, 아, 제이, 야, 뭐야. 총소리.
던지잖아.
어, 그렇구나.
전지니까요.
어쩐지 많이 들리더라. 무서웠어.
아니씨.
제이다.
와, 조준유도 씨, 켰는데 안 켰구나.
<laughs> 봐봐요. 얘네 골목 가면 제이가 나옵니다. Hi. 아, 역시. 디테일 뽑으면 제이가 나옵니다.
지켜주면 지켜주면 제가 맛있게 전지를 먹을게요.
넌 또 안 막는다.
빨리 드세요.
피터가 쓰러졌어요.
아.
와, 이 새끼 스팅어 피하려고 잡기 하는 거 봐. 개무서워.
제이가 뒤돌아올 거예요. 아, 앞으로 오네.
제 앞에 있는데요.
오케이.
야, 거기 삼 대 사거든? 싸워.
오! 여기 자이트 소리가 나는데.
자네도 궁 없어.
저 한 마리 물어보셈.
오케이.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예.
가라, 미친 개 테이.
그렇음.
이제 제이가 딱 따라.
거기서 그냥 싸우면 제가 알아서 그냥 뒤, 뒤치 돌아드림.
마티니, 마티니, 한 대요. 내가 볼게.
아, 잡기 쓰네.
아.
와봐, 이 새끼야.
으아.
어, 씨. 발리고 있음, 나 발.
터치.
야, 이 씨밤.
평타링이야? 평타링 끼는
나이스.
안돼, 안돼, 피터!
병신 없긴 할 텐, 어, 씨발, 뭐야. 아, 평타링이네. 존나 아프다 했다.
으, 피터! 가야겠다. 아!
아, 아, 평타가 무슨 이백씩 떠.
내가 간다.
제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니가 와서 뭘 하게? 탱커잖아. 이거 토마스 탱부터 문제 있었다. 부. 유수님 탱을 하세요.
저 제가 탱입니까?
아, 유수님 탱커 고수잖아요. 탱커 유저 아니지?
저 탱커, 저 접었어요.
No no no. No no.
트릭, 요즘,
유수님은 탱, 탱, 탱할 때 가장 아름다워.
요즘 트릭시 장사가 안 돼서 망했음.
No no no. 장사가 왜 안 돼요? 밴드에서요?
아니요, 하는 판마, 하는 판마다 응가임.
밴드 안 되는데. <laughs> 슬럼프는 극복하는 겁니다. 계속하세요, 빨리.
닥치고 내가 설계한 대로 행동.
아, 토마스 개.
아, <laughs> 토마스 슬럼프임?
휘말려.
음, 어, 음.
아니, 나는 너무 오래됐어.
슬럼프는 잘하다가 못하는 걸 슬럼프라는 거야.
토마스 해도 좋은데 방패는 아닌 것 같아.
아니, 토마스 잘했어.
방패로 패는 거는, 음, 그래.
아, 근데 지금 조합이면 방패 나쁘진 않음.
나빠요.
어, 진짜? 방패를 뺐어요.
얼어지지가 않아서 그렇지.
아, 얼어지지 않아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이작이랑 제, 엘리 있어요.
어? 엘리.
하지만
저는 잡, 잡혀갈 테니까 엘리 따주세요.
어, 버려.
저기 극방 저기 그건데요. 리스폰.
후, 저 플래시 먹었음.
저기 채방이 우리 어떻게 들어가?
아, 이거 도일 이거 아, 이거 도일이 일부러 그러네.
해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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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 되지. 돈 끊었음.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목숨도 끊기겠는데 이거?
드라이 아이스, 아, 아이스보고 나온 속도들이.
오, 야.
부, 답은 프로스트 엑셀이다, 재우가.
이러다 목숨도 끊깁니다.
유수님 오늘 방종 못하겠네.
아, 허리 안 찍어서 저거 안 맞았음.
기분 톡해야지. 속보. 유수님, 방종, 안.
와, 뭔데 침묵 잘못 걸린, 어, 뭐야, 침묵 걸 저거 가네, 미친 새끼.
유수님 오늘 현황.
아, 호자 팔려감.
오케이. 신기하다. 처음 알았어. 침묵 걸리면 빨려가네.
누가 빨려가?
혼자 저 밖까지 나가잖아.
근데 침,
어, 호자, 침묵관련 기억 못해.
음.
근데 침묵 치고는 왜 이렇게 짧았지? 삼, 삼링이었는데?
아니, 호자가 그 있잖아요.
저항, 저항.
호자가 뭐라 해야지?
저항 있으면은,
그 상태 이상 저항 말고 상태 이상 감소가 생겼어요.
아직 없네.
아, 감소가 생겨요?
네, 저항이 없애고 감소가 바, 감소로 바뀌었어요.
개꿀이네. 저거 먹, 저거 먹읍시다.
트루퍼도 이제 백 퍼센트고. 아!
제이 없어, 거기 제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잘 써야겠는데.
어, 마틴 있음!
이것도 중독이.
와, 죽겠는데?
야, 또 이 대 일이야.
아, 뭐야. 뭐야, 유수님 어디 가셨어요?
저 녹았죠.
오케이.
오십오 렙이, 오십오 렙이 절 녹였는데요.
터치.
왜 이 대 일 중인데 저기가 지는 거지?
어, 오, 개고수, 개고수. 삼인공, 삼인공.
너니야.
아, 돌똥캐.
예.
안 해. <laughs>
이거 그냥 개망했음.
예.
너는 너 아직 플랜 Y까지 아니.
음, 와이.
아이,
그래, Y 하자, 우리. 이건 아닌 것 같아.
레알 와인데?
후, 똥캐 안 하겠습니다. 안 되겠다. 사기캐 해야지.
사기캐 어떤 캐릭 하시려고?
휴톤이요.
아,
오케이, 유수님 메인탱 해주세요.
설계는 완벽했는데.
아, 따봉, 따봉 이득이나 보자.
아, 지금 저, 저, 저 삼천 점 찍고 싶어.
어, 누구 주지?
빨리, 빨리. 아,
와, 솔직히.
네.
줄 사람. <laughs>